오늘 하게 되는 독백 경연대회는 다들 이제 연기를 안 해본 분들이세요. 연극도 심지어 초심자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에게 짧은 시간에 연극이란 무엇인가 혹은 연기란 무엇인가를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제가 자체 프로그램을 좀 만들었어요. 매우 기대가 됩니다.
지금 뭐 준비하시는 거예요?
저 이거 독백경연대회라고 연기하기 전에 저희끼리 연습하는 건데 서로 경쟁하신다고 상금이 붙어 있어서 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
커티션 나 한 번짜리 공간에서 평생 자판이나 두드리면서?
자꾸 내 전화를 씹을까 생각해봤는데
어떤 역할이세요?
복수는 나의 것에서 영미역입니다. 19금입니다.
각오 한 말씀 나눠주세요.
그냥 연습하던 대로만.
시작하겠습니다. 1번 장현민 씨 들어와 주세요.
아무리 노력해도 그냥 누구야?
난 어떨 거라고 생각하세요? 헛소리야.
저 매일 전화도 안 하면서 묵묵히 기다릴 수 있는 방법 찾았어요, 선생님.
문화 병관하느라 지각하고 결근한 노동자를 해고한 새끼가.
그렇죠. 그렇고 말고요.
조금만 뒤로 부끄러움 없이 제 진심을.
위에 자기 이름 안 쓰여도 돼요.
네, 자기한테 표 던지기 있기 없기.
정말 무안했어요.
후련하다 뭐 그런 건 없고 진짜 내가 했나 막 이런 생각이 들고.
긴장하니까 더 잘 되는 거야. 나는 화를 내야 되잖아. 난 화를 내야 되잖아. 굉장히 쿵쾅쿵쾅 뛰니까.
결과가 나왔습니다. 금상은 네, 1번을 하신 장현민 씨입니다. 대상은 장영은 씨입니다.
저 짱이에요. 아, 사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거든요. 그래서 진짜 잘 보이려고 20일 날 공연을 보러 오라고 했어요. 그래서 그 여자를 위해서 이걸 하는 겁니다.
나가면서 하나씩
화이팅.
뭐 당연한 건 아니에요.
전 욕만 하다 끝났어요.
이제 이거 악마의 편집 이제 막 당연한 거 아니에요? 이러고 다 앞에 다 자르고
전 욕만 하다 끝났답니다. 화만 하다 끝났어.
한번 내가 뭐!